Auto Mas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가장 미래지향적이고 혁신적인 전기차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피브이파이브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피브이파이브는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비즈니스와 개인 사용자 모두를 위해 이동성, 유연성, 지속 가능성을 재정의하도록 설계된 차세대 맞춤형 전기차입니다. 기아는 전동화로의 큰 전환을 추진하고 있으며 피브이파이브는 스마트 모빌리티의 미래에 대한 기아의 진지한 비전을 보여줍니다. 먼저 피브이파이브의 독특한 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디자인 언어는 미래에서 온 것처럼 보입니다. 기아의 PBV, Purpose Built Vehicle 프로그램 하에 제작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과 비즈니스 요구에 맞게 모듈화 및 맞춤화가 가능합니다. 피브이파이브는 화물밴, 승객 셔틀 또는 ride sharing과 배송용 차량 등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매끈하고 박스형의 공기역학적 라인으로 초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새로운 디지털 tiger face가 적용되어 있으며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미니멀한 그릴이 기술적인 세련미를 강조합니다. 큰 슬라이딩 도어와 낮은 바닥은 승객과 화물 모두에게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긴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면서도 도심 주행에 적합한 컴팩트한 차체를 유지합니다. 피브이파이브의 차체 패널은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도어, 범퍼, 루프 섹션 등 기능에 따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아의 PBV 비전의 핵심으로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차량을 재구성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후면에는 심플하지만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 strip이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더욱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피브이파이브의 혁신은 계속됩니다. 내부는 유연성, 기술, 그리고 사용자 경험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넓고 개방감 있는 실내는 미니멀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시보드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합한 dual screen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명과 평평한 바닥 디자인은 미래적인 감각을 더합니다. 구성에 따라 승객용 좌석 또는 완전한 화물 공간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에 대한 기아의 철학을 반영합니다. 승객용 버전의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전면 좌석은 회전 또는 폴딩이 가능하며 후면 공간에는 모듈형 가구나 화물 보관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 device 거치대 등 최신 편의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원격 모니터링, 오티에이 업데이트, 스마트 fleet 관리 시스템 등 첨단 디지털 연결 기능도 지원합니다. 엔진룸 대신 피브이파이브는 기아의 최신 세대 전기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이브이식스와 현대 아이오닉 오에 사용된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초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디씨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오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성능은 정숙하고 부드러우며 효율적인 드라이빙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전기 모터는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해 도심 주행에서도 반응성이 뛰어나며 서스펜션은 편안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안전과 기술은 피브이파이브의 핵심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등 기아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도 제공되어 특정 구간에서 운전자 개입 없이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아의 Connected Car Navigation Cockpit 기술은 실시간 경로 안내, 충전소 정보, 에이아이 음성 제어 기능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본 모델은 약 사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해 구성과 배터리 크기에 따라 약 육만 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양한 용도, 첨단 기술, 그리고 전기 성능을 고려하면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피브이파이브는 스마트 모빌리티의 미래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 실용성, 그리고 지속 가능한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되어 있습니다. 비즈니스든 개인용이든 피브이파이브는 혁신과 친환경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전기밴입니다. 기아는 다시 한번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자동차 브랜드임을 증명했습니다. Auto Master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이천이십육 년 최신 자동차 리뷰를 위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